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아버지하고 따님 함께 하셨는데요. 특히 그 아버님, 지금 심장은 괜찮으신 겁니까?
네, 아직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아, 예, 아유, 놀래죠.
빨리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 하셔가지고 빨리 큰 병원에 갔더니 심장혈관 큰 게 두 개가 막혀 있고
음.
오.
마.
남은 하나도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꽉 막혀가지고 정말 살아있는 게 기적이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런데 이게 따님을 걱정해서 아버님이 신청하셨대요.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따님을 걱정해서.
무슨 얘기예요, 이게 지금?
아니, 지금.
저희 어머님이 당뇨병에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당뇨병에 여기 심근경색으로 죽을 뻔한 거죠.
어.
사실은 의사 선생님이 살아있는 기적이라 했으니까요.
어허.
예, 예, 예.
가족력이 좀 있으신 거네요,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 딸이 조금 단 거를 좋아해요.
아.
아, 요 나이 때는 단걸, 저도 물고 살았어요, 예전엔.
디저트 꼭 먹어야 되죠.
그래, 단.
운동도 많이 안 하고 하여튼 밤에 잘 먹어요, 또.
아, 예.
아니, 한번 본인이 얘기해 주세요. 어떤 걸 좋아해요? 어떻게 먹어요?
일단은 식사도 탄수화물 위주로 되게 좋아하고요.
아.
아하.
그리고 디저트를 꼭 먹어야 되는 편이에요.
아하. 예.
효녀가 나오셨다 했는데 그게 아니네. 예, 아버님이 걱정이 돼서.
반전이 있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온몸 구석구석 모든 혈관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려주실 의사 선생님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저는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심장 혈관 건강을 지킬 순환기내과 전문의 이종영입니다.
아니, 근데 저 희소식인 게 퀴즈를 잘 풀면 선물을 준비해요.
예. 예. 어, 기대가 됩니다.
진짜요? 아, 진짜 선물 준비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아, 이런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다혈관 질환 피하고 싶다면 땡땡땡땡 땡땡.
저도 사실은 진짜 좋은 선물이라면 여러분들과 같이 앉아서 퀴즈를 풀면서 꼭 일 등에서 받아가고 싶습니다.
어허.
아, 아니 잠깐만요.
아니, <laughs> 아니야.
선생님 같이 같이 풀고 아니 답을 알고 계신 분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시죠.
아니, 선생님 전문가신데 저희 거를
사실은 욕심이 조금 났는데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쪽에 지금 출제자 위치에 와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다혈관 질환 저는 잘 모르거든요.
저도 잘 몰라요.
그렇죠. 예.
우리나라도 나누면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뭐 강원도 등등등 나누는 것처럼 음. 혈관의 질환이 나타나는 부위를 크게 나눠 가지고요.
음.
머리 쪽 뇌혈관, 심장 쪽 심혈관, 그리고 다리 쪽 다리혈관, 이 세 군데로 크게 나누게 됩니다. 음. 보시는 그림처럼 이 혈관 안에는 동맥이라 그래서 깨끗한 피가 혈액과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 혈관 안에 기름 찌꺼기가 켜켜이 켜켜이 쌓이고
네.
음.
그러다가 갑자기 막히게 되면 이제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니까 결국 심장, 뇌, 다리 같은 장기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한쪽 지역에서만 난리가 나는 것과
음.
네.
두 지역 또는 세 개 지역에 난리가 나는 것이 어느 게 더 안 좋을까요?
아우, 여러 군데서 나오는 게 안 좋죠,
당연히 여러 군데.
뭐
예.
당연히.
다 나는 게 안 좋죠.
네.
당연히 두 개나 세 개일 때가 더 위험합니다.
아하.
음.
그게 바로 다혈관 질환입니다.
아, 쉽게 얘기해서 이제 마늘 다자를 써서, 어, 그러니까 여러 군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제 환자분 한번 설명드리면 이분은 가슴이 아프고 숨이 차다고 하셔서 응급실에 내원을 하셨는데 심장혈관을 치료하는 약이 피를 묽게 하다 보니까 심장 살리려고 약을 썼더니만 뇌혈관이 막혔다가 터져버린 거죠.
네. 어, 어마.
뇌출혈이 생겼습니다.
어머, 너무,
뇌출혈.
어쩔 수 없이 뇌 수술을 이제 개두술 수술을 두 번이나 받으셨죠. 그래서 한 한 달쯤 지났을까 이제쯤 퇴원을 할까 일반 병실 갈까 고민하고 있던 중에 환자분의 오른쪽 발가락이 슬금슬금 까맣게
어허.
어머,
어, 다리도.
변해가는 게 내 눈에 보였던 거죠.
어떡해.
심장이랑 뇌혈관처럼 다리혈관도 애시당초 막혀 있었던 거죠.
어,
그분이 연세가?
오십삼 세였습니다.
오십삼.
어머머머머머머. 아이고, 오십 대 초반인데도 그러네.
제가 이분은 자, 심장혈관병은 심장의 생체기를 남겨서 심장의 기능을 떨어뜨렸고요. 뇌혈관병은 보신 것처럼 반신불수와 실어증을 남겼고요.
어, 음,
네.
발가락은 발가락 두 개를 절단을 했습니다.
우와.
아우.
결국 혈관병은 혈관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몸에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흔적과 그 다음에 상처를 남겨놓기 때문에 안 생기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음. 아이고. 네.
생기더라도 빨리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아야산다. 제목이 참 마음에 듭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아, 예. 아, 진짜 우리가 말로만 들어서 그렇지 그 실제 상황을 나나 우리 가족이 겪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진짜 이건.
감당하기 힘들죠.
그렇죠.
저는 지금 제가 겪을까 봐 약간 걱정이 됩니다.
혈관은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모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에 문제가 생기면 뚱뚱뚱뚱뚱 돌아다니다가 이곳 저곳 까꿍까꿍 하면서 문제를
문제를 까꿍까꿍 일으킨다고요?
<laughs> 네.
아주 귀여우신 면이.
까꿍까꿍.